안녕하세요 형님들, 아재야놀자의 아재입니다. 오늘은 다들 룬을 만들잖아요. 이번에 한정에 주차별 한정 제작에 이렇게 룬을 제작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빛나는 성장의 룬 상자를 한번 제작해 보려 합니다. 어제 최상급 이 룬에 대해서 채팅창으로 말했는데 이건 하나만 하고 <laughs> 자사는 상급 룬에 그냥 이 고강 룬 지식이나 힘이 좋다 그래가지고 저는 인트니깐요. 제 현재 지금 축 3룬인데 이게 무조건 3 이상은 떠줘야 합니다. 뭐가 뜰까요? 하나, 둘, 셋, 제발. 아이씨. 아, 이런 도루묵인데, 아, 헐. 제가 왜 지식을 안 하고 성장을 했죠? 아, 돌겠네. 아, 씨. <laughs> 잠깐. 아니, 이게. 아이, 모르겠다, 진짜. 아이, 모르겠다. 아, 질렀습니다. 아, 왜 나 <laughs> 지식인 줄 알았단 말이에요. 아, 지식인 줄 알았는데. 아, 미치겠네, 이거. 어허. 다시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. 지식인데 왜, 눈깔이 삐었나. 제가 <laughs> 이게 성장의 눈을, 네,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한 90, 아, 한 82만 개를 또 모아야 되네. 다시 한번, 제발! 아, 3룬밖에 안 주네. 에이, 망할 것. 에헤이, 이거. 에헤이. 제발! 제발! 오케이. 오케이. 이러면은 4룬은 됐고요. 일단은 얘를 벗기고 얘를 끼면 좋아요.
좋아요. 일단은 좋습니다. 하나는 올라갔으니까. 얘도 제발 네가 떠야 된다. 한 번만 제발. 오른 한번 가자. 아유, <laughs> 욕심이었네요. 예. 이로써 저는 4룬으로 만족하겠습니다. SP 하나 챙겼고요. 명쿠가 이제 저기 뭐야, 저기를 챙겼어야 되는데, 한 2회 정도 도전이 가능했었는데, 제가 600만 명쿠를 해야지만 왕면을 배우거든요. 아, 이거 큰일 났네 이거. 와우. 이거 한번 해야 되겠네요 이거. 우리 이번에 나온 거 있잖아요. 저희 어떤 거냐면 이벤트 탭 가시면 요거 8개 사면은 4,000 다이아. <laughs> 네, 이거 8개 사면은 확정적으로 70만 명쿠 가능하니까 한번 이렇게 해서 또 앞에 또 인사이드 M도 있으니까 한번 저걸 해가지고 채워 넣겠습니다. 야, 진짜 그나저나 굉장히 좋네요. 인트가 66인데 저는 거의 이걸 안 빨고 다니거든요. 어디 갔지? 어디 갔죠? 제가 다 썼나? 어? 아닌데. 다 썼나 보네요. 야, 66이네요. 7, 8만 올라가면 또 SP가 1이 올라갈 것 같은데 어떻게든 SP 또 인트를 또 2나 올려봐야 되겠네요. 네, 형님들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그냥 4룬으로 만족합니다. 네, 그러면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